그리고 너무 오랜만에 경기를 뛰어가지고 팀에 도움에 도움 될 생각만 하고 열심히 뛰어가지고 그래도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게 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저, 제가 아무래도 후반에 들어가다 보니까 힘도 많이 남아있고 해가지고 네, 열심히 때렸는데 가운데로 와서 아쉽네요. 처음에 이제 너무 형들 잘하는 형들도 많고 해가지고 적응하기도 힘들고 했는데 이젠 형들도 많이 도와주고 감독님 코치님도 좋은 말씀 많이 해줘서 그래도 이제 적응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축구에 대해서 많이 배우는 한 해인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 와서 축구에서 몰랐던 부분도 많이 배우고 생활적인 거 형들한테도 많이 배우고 해가지고 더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연제운 선수 옛날부터 이게 성실하게 경기 뛰는 거 봐가지고 이게 재훈이 형이 이렇게 생활할 때도 많이 챙겨주는데 고맙다는 말을 잘 못했는데 그래도 장난치고 치고 챙겨주고 고맙다고 말하고 싶네요. 일단 이번 연도도 몇 게임 안 남았는데 뛸 수 있도록 노력하고 다음 연도 이제 더 잘할 수 있도록 성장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어, 이번 연도는 제가 잘 경기 못 뛰었는데 이제 내년에는 더 성남에, 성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